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칠월 십일일 유로 이십사 자, 사 강전 경기죠. 네덜란드와 잉글랜드 경기로 자, 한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이 영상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주시면은 뭐 무료로 뭐 이런 경기들까지 다른 경기들까지 뭐 종류 야구, 축구 뭐 이런 경기들까지 조합픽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첫 네덜란드와 잉글랜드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덜란드와 잉글랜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강전 경기고 도르트문트 독일이라는 경기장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경기고, 일단 두 팀의 최근 성적을 보시면은 자, 네덜란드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와 구 득점 오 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잉글랜드는 다섯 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득점이 좋지는 않죠. 경기당 한 골 이상의 득점력을 넣고 있는 잉글랜드의 모습이죠. 현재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삼 무 오 득점 삼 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자, 그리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은 자, 일단 정배는 잉글랜드 쪽으로 이 점 칠 정도의 배당을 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추세를 보실 수 있겠고, 그에 반면 네덜란드는 역배를 받았죠. 자, 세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승부는 이 점 팔에서 이 점 구 정도 배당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이 점 오 언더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무승부와 뭐 언더로 현재 지금 떨어지고 있고, 당연히 뭐 사 강전이다 보니까 언더 쪽으로 많이 보고 있죠. 하지만 오늘 스페인하고 경기는 뭐 경기 골이 많이 났습니다. 그때는 뭐 세 골 이상 골이 나왔지만 과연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경기는 어떻게 될지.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 네덜란드는 사 일 삼 일에 현재 데파이 원톱으로 이어질 것 같은 사 일 삼 일이고, 자, 그에 반면 잉글랜드는 삼 사 이 일에 현재 케인의 원톱으로 이어질 것 같은 두 팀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기 예측으로 짧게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은 로날드 쿠만 감독의 네덜란드는 십육 강 경기에서 루마니아에게 전후반 구십 분 안에 세 골을 몰아치며 승리를 거뒀고, 팔 강 경기에서도 터키에게 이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며 승리를 거둔 상황이라 팀 분위기가 절정에 올라온 있는 상황입니다. 자, 축구는 기본적으로 체력이 뒷받침되어 있어야 감독이 원한 전술들을 선수들 경기장 안에 제대로 구현해낼 수 있는 종목인데, 십육 강, 팔 강 모두 연장 십이 분을 백이십 분을 활동을 펼친 체력적으로 방증된 잉글랜드 선수들이 이번 경기 제대로 된 경기력을 보여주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네덜란드의 로날드만 쿠만 감독은 사우스햄, 에버튼, 프리미어리그에서 뭐 지도자 생활을 해봤던 감독이기 때문에 잉글랜드 선수들의 너의 너무 잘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되고, 이 경기는 과감하게 역배인 잉글랜드를 많이 보시겠지만 그 체력적인 부분과 그걸 감안했을 때 저는 네덜란드 승과 언더로 이 경기를 역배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 그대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 이 경기뿐 아니라 야구, 다른 경기, 축구들까지 조합픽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